할렐루야. 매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피피티를 안 띄우고 그냥 바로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피피티를 그렇게 또 많이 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새벽 기도는 매일 예배는 피피티를 한번 생략하고 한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또 환난을 환난 때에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시 찬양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네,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앵글이 좀 흔들리겠네요. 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흔들림, 흔, 흔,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에서 나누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뻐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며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시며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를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여 활을 끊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를 피난처시리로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음, 또 고라 자손의 시네요. 어, 첫 번째 대지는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피난처. 예, 피난처 되신 하나님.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예. 예. 우리 인생에서 어려움이 안 겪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디 피할 데가 있던가요? 어디 위로받을 데가 있던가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피할 곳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를, 우리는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음, 두 번째, 성령의 열매는 기쁨이다. 예, 사절 읽겠습니다. 한 시내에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곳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예. 우리의 기쁨은요, 뭐, 뭐 세상 것으로 뭐 더 기뻐지겠습니까? 뭐 세상 것으로 기뻐지면 참 이 어려운 시기에 감사할 일이죠. 예, 이 어려운 시기에 다 여러분들이 주머니도 말랐고 영적인 부분도 많이 말랐다 봐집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기쁨입니다. 기쁨. 여호와로 인하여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줄 믿습니다. 어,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겁니다. 내 안에 어, 믿게 하신 성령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어, 믿도록 하여 주시고 어, 그로 인해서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삼 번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자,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너희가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예, 지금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는다. 어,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의 간 자체가 어, 우리가 성경적인 간하고 좀 차이가 납니다. 어, 유대인들은 이 메시아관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했습니다. 어, 그리하여 그 다윗이 거대한 음, 왕국을 이루고 솔로몬 때는 더 큰 어, 왕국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위성이 에, 굉장히 전 세계 만방에 떨쳤습니다. 그러한 어, 이스라엘이 어, 육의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음, 다윗을 통하여 나오게 됩니다. 어, 다윗의 저, 그 시로 나오는데, 음, 예수님이 오실 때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이 에, 로마의 압제를 받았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의 압제하에 막 고통스러웠지 않습니까? 어, 그, 그러한 이스라엘도 로마의 압제 가운데서 아, 이거 좀 정치적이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러한 메시아가 없을까, 이런 것이 끊임없이 음, 어, 일괄적인 음, 로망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메시아관이. 그렇게 에, 에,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메시아인 에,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어, 못 박아, 못 박아 죽이게 하시지 않, 하지 않습니까? 어, 그와 같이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는요, 어, 우리의 에, 죄를 사하기 위해서 속죄하신 예수님으로 오시게 됐습니다. 속죄하신 메시아로 오신 겁니다. 정치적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을 어, 그 로마의 압제하에 벗어나는 그러한 어, 메시아가 아니고요. 전 인류의 만왕의 왕, 예, 인류의 모든 죄를 속죄하신 예수님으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어, 속죄하신 예수님을 믿고요. 유대인은 아직도 그들은 자기가 아, 죽인 사람이 메시아라는 것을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어, 어쨌든 우리는 어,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 백성을 우리를 삼아 주셨고요.
이로 인해서 우리는 감사와 찬송받기에 합당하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지금 전 세계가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어, 영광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어, 속죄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어, 그로 인해 우리는 감사와 찬송받기에 합당하시다. 그런 말씀 오늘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 음, 되새기면서 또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예, 어, 예배의 마무리는 예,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찬양과 기도, 예, 어, 음, 찬양 드리면서 또 여러분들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도를 버리고 헛된 꿈을 쫓던 우리를 거짓과 교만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긍휼로 부끄러운 우리 삶을 덮어주소서. 우리의 소망, 우리의 구원 주께 간구합니다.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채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심한 고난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죽음과 같은 고통에서 요를 보게 하소서. 용서받을 수 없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렸었으니 주 사랑해서 그 어느 누구도 끊을 수가 없으리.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아멘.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오늘 하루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